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십이월 삼일 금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 지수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 마지막으로 니콜라와 테슬라에, 테슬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우존스는 어제 양봉 상승, 어, 기술적 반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행히도 음, 전일 저점을 갭 떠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단지 아쉽다면 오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약하게 윗꼬리 달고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간다면 음, 뭐, 뭐 밑에서 시작하든지 위에서 시작하든지 사, 상관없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뭐 시작해서 오일선을 돌파하는 캔들이 하나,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와줘야 되고요. 더 가, 이렇게 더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이게 더 올라간다면 thank you인데 모르겠습니다. 더 올라가지 않더라도 일단 양봉으로 시작을 해서 여기 요렇게 주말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돌파하면 좋죠. 몸통으로 돌파하고 마감해도 이렇게 마감하고 윗, 윗꼬리 달리는 요렇게 윗꼬리가 달리면 요렇게 이런 모습도 나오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아, 나스닥은 음, 음, 어제 육십일선 밑에서 시작을 해서 돌파를 해서 센 모습 보여주면서 올라왔지만 여전히 음, 역배열에다가 위에 오일선이 딱 저항으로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다면 이도 양봉으로 막 시작을 해서 다우 형님과 마찬가지로 돌파를 해보라. 돌파하고 오일선 돌파하기 힘들었을까 요렇게까지 이렇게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럼 그 다음날 월요일날 다시 오일선이 이렇게 오면 여기 한번 아래 꼬리 살짝 달고, 음, 아래 꼬리 달고 재차 상승하는 모습, 음, 이렇게 한번 나와야지 음, 다시 한번 랠리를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음은 제 어제 매매했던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매매했던 종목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이에이치아이인데, 아, 저는 전 종가에 베팅을 했고요. 종가에 매수를 했고, 그리고 어, 장중에 내려오면 한번 살려고 했는데 안 내려왔습니다. 아쉽게도 한, 한 두 호가 정도, 세 호가 정도 차이로 체결 안 됐는데요. 음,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제가 삼 퍼센트 익절했고요. 오늘 한번 다시 내려온다면, 어, 오늘 후보인데요. 다시 한번 내려온다면 우리 관심 종목에서 한번, 한번 매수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차트 다 지우겠습니다. 성능 다 지우고, 네, 캡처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백으로. 보시면 어제 양봉이 나왔습니다. 의미 있는 양봉이라고 하기에는 좀 약한 모습 보이지만 그래도 보조지표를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음, 조막좀 세력은 들어가는 모습 주홍이가 나왔고, 큰형님도 줄어드는 모습이라서 큰형님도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인데요. 오늘 간다면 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 이거 돌파를 하는 양봉이 탁 나와야지 이게 의미 있는 양봉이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하고 빨간선에 누질러졌어요. 빨간선에 누질러져서 오늘 한 번 더 나와라. 돌파하는 양봉이 한 번 더 나와라. 이렇게 빠지면 안 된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든지 아랫꼬리를 달든지 뭐 하나 나와라. 이렇게. 그러면 그 다음날 월요일날 음, 이렇게 빨간색 이렇게 가면 전일 종가에 시작해서 내려올 때 요때 사면 됩니다. 요 자리 한 구 점 팔팔 요 자리에 오면 한번 사보겠다. 추매를 한번 해보겠다. 신규 매수하실 분은 여기 한번 매수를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되시고, 만약에 어, 그, 음, 월요일날 내려온다면 사겠다 했는데 체결됐다. 그러면 손절은 구 점 삼팔 그쪽으로 손절 잡고 대응하겠다. 아니면 여기 여기를 저점 잡고 요거 이탈하면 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양봉 캔들이 왜 약한지 제가 보조 일 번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다 지울게요. 지금 여기 양봉이 나왔는데요. 여기 네, 양봉이 이렇게 나왔죠. 근데 뭐 어제 양봉이 나왔으면 여기 약간 숙여졌거든요. 수, 숙여져. 제가 캡처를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거라 좀 버벅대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양봉이 나왔으면 여기에 이렇게 약간 좀 숙여져야 돼요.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재차 양봉을, 양봉을 나와서 양봉 하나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나와서 이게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을 한번 보여줘야, 아, 이제 야들이 뭔가 의미심장하게 뭔가 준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은 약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니콜라는 오늘 지켜봐야죠. 오늘 지켜보고 지켜보고 있다가 음, 요 빨간 선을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봐야 됩니다. 돌파하는지 보고 그 다음날 어, 한 십 달러에 한번 우럴러 한번 살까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지금 들어가도 의미가 없는 자리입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음, 테슬라는 어, 일봉 틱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테슬라는 일봉 틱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캡처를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테슬라 요 자리가 음, 전에 말씀드렸던 요 자리, 요 자리가 일공육칠입니다. 일공육칠. 요 빨간 자리가 일공육칠인데요. 일공육칠에서 지금 그냥 크게 볼게요. 크게 보면 내려왔어요. 고점이 낮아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 얘가 아직 음, 한번 상승한 이후에 이렇다 할 모멘텀 없이 좀 밀리는 모습이라서 좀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일, 일공육칠을 이탈하지 않을까 했는데 어제 아래 꼬리 달고 이따가지만 맨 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캔들 아래 꼬리 달고 올라왔어요. 진짜 올라왔기 때문에 만약에 내려온다면 일공육칠을 한번 더 사보자. 왜냐하면 음, 캔들, 자, 캔들 보여드릴게요. 맨 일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공육칠이 어디냐면 일공육칠이 요, 요거거든요. 어제 캔들 요거 이탈했잖아요. 요게 저, 요 저점이 음, 일공오육입니다. 일공오육이니까 오늘 일공육칠을 건넌다면, 잠시만요. 제가 그림을 그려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어제 요, 요 어제 요 꼬꼬리 있죠. 아래 꼬리 다른 요 아래 꼬리가 단가가 어? 검은색으로 해야겠다. 요 단가가 일공오육입니다. 일공오육이니까 오늘 내려온다면, 내려온다면 뭐 내려온다면 시작해서 내려온다면 일공육칠에 싹 이렇게 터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쌍바닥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공육칠에 일공육칠에 매수가 체결됐는데 일공오육 이탈하면 다 팔아야겠죠. 그러니까 음, 손절 가격이 단가 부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봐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메인 일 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보조 일 번 보시겠습니다. 보조 일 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아직은 이렇다 할 각 상승각이 안 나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상승 각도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한번 올라 들어 올라와야 되는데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양봉이 나오지 않고 지금 보시면 한번 갭 두고 요, 여기 부담, 부담 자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두 개 캔들이 부담되는 자리고, 그리고 어, 메인 일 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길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박스권 상단에서 놀고 있거든요. 박스권 상단에서 음, 그러니까 여기를 좀, 음, 뭐랄까 하나, 힘을 비축해야 된다고 하나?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비축을 해서 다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돈을 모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 하시면 단타를 치시고 여기서 사서 올라가면 팔고 내려오면 사서 올라가면 팔고 이렇게 단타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조 지표를 보시더라도 지금 매수세가 지금 매도세로 잠깐 들어, 돌아, 돌아섰어요. 그리고 좀, 좀 세력도 좀 들어오는 모습인데 약하고 큰 형님도 지금 나가는 증가하는 추세 이러기 때문에 음, 테슬라는 당분간 좀 횡보하지 않을까, 십이월 연말까지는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관심 종목 어제 뭐 좀 매수 못했던 어, 에이에이치아이입니다. 에이에이치아이는 음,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시, 이거는 신규 종목이라 보조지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는데 보시면 여기가 개미들 물린 자리, 물린 자리, 그 다음에 물린 자리. 그러니까 그저께 나와 올라왔으니까 여기가 이제 수익 난 자리, 수익 난 거고요. 일단 어제 세력이 그저께 컨트롤 잘했습니다. 올라가는 액션을 보여주면서 어, 올라지는 액션을 보여주니까 아, 여기 있는 개미들이 더 올라가는 것 같아. 안 팔았겠죠. 어, 더 가라. 기다린 보람이 있구나. 그래, 올라가라, 올라가라. 안 판다, 안 판다. 이렇게 하다가 이러다가 올라가는 액션을 보다가 내려와 버렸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개미들은 아, 팔자.
팔자. 수익 줄 때 챙기자. 막 던졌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개미들은 아직도 수익 중이니까 안 팔았겠죠. 안 팔고 있다가 어제 딱 어제 갭 떠서 시작 딱 액션 모습 보여주셨죠. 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개미들 여기도 아, 안, 안 팔길 잘했네. 아, 올라가는갑다 하다가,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올라가는 것 같다가, 아, 여기군요. 여기서 딱 시작하니까 아, 안 내려가네. 안, 아, 안 올라가네. 이렇게 얘기하다가 살짝 아래꼬리 다니까 이거 좀 털었겠죠. 털고 다시 한번 장막판에 들어 올렸습니다. 장막판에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이제 약간 윗꼬리 달고 마감했으니까 버티겠죠. 그러니까 오늘 한번 어떻게 하냐, 다시 한번 내려올 겁니다. 어제 어제 그렇게 약한, 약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오늘 한번 더 내려오는 모습 보여줄 겁니다. 내려오는 모습 보여주면 개미들 또 털고, 여기 있는 수익 중인 개미들도 일부 수익 실현할 거고, 털고 다시 한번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마감을 하든지 음봉으로 마감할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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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서 사냐? 여기서 사야죠. 여기서. 음, 내가 내려오면 여기 한번 더 사겠다. 나는 어제 다 털었으니까 부담 없다. 내려오면 더 사겠다. 단가는 한 사 점 이, 에, 사 점 이 부근, 에, 여기 사 점 이 부근에 내려오면 매수 걸어 놓을 겁니다. 음, 매수 걸어 놓고, 음, 이따가 띵동 하고 보면 이제 체결되면, 어, 한 삼 퍼센트에 전량 매도 걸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월요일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